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아멘. 어, 집안에 대입을 준비하는 우리 수험생이 있게 되면 사실은 그 학생만 시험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가족 모두가 함께 시험을 준비하는 게 우리나라 입시의 풍속도인 것 같습니다. 사실은 학생보다 어머니가 더 수험생입니다. 왜냐하면 자녀 일어나기 전에 먼저 일어나셔서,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 도시락을 막 두 개, 세 개씩 미리 싸셔야 되지요. 또 자녀 밤늦게 공부하고 들어올 때까지 잠 못 주무시고 또 들어오고 나면 먹을 간식 챙겨야죠. 그래서 고삼병이라는 말이 생길 만큼 시험 보는 그 자녀보다 어머니들이 더 몸도 마음도 지치고 상하는, 함께 시험을 준비하는 게 어머니들이. 오늘 예수님이 시험을 받으셨다. 이것도 같은 맥락에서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는 중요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상징적인 행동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무슨 시험 받으실 필요가 있으시겠습니까? 사탄이 와서 시험할 때 예수님이 영어로 하면 get out, get away, 사라져. 그러면 사탄이 어디 감히 시험을 하겠습니까? 당장 한 길로 왔다가 천길 만길로 도망갈 텐데, 예수님이 그 모든 시험을 다 받아주시고 그것을 당하셨던 중요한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가 알 때에, 아, 시험 받으실 필요가 없으신 예수님이 시험을 받으셨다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는지, 입시를 준비하는 나보다 우리 엄마가 이렇게 더 마음 쓰고 이렇게 더한 것이 얼마나 고마운지, 나중에 철이 들면 아는 자녀처럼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시험 받으신 예수님에 대해서 깊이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성령이 곧 예수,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시험을 받으시기 위해 성령이 이끌려 가신 곳은 광야였습니다. 이 광야라고 하는 것은 좋은 곳이 아닙니다. 먹을 것도 없고 또 온도차가 얼마나 되는지 낮에는 아주 덥고 저녁에는 아주 추운데 책에 보니까 약 사십 도, 오십 도로 왔다 갔다 할 만큼 굉장히 심한 온도차가 있는, 그래서 사람이 살 곳이 못 되는 것이 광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인생 살다가 어렵고 힘들면 내가 지금 광야에 떨어졌구나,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특별히 구약 성경에 보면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새로운 사명을 받은 사건들이 나옵니다. 이 광야라는 말이 재미있는 것이, 이 광야라는 말 히브리어로 갖고 있는 중요한 의미 가운데 하나가 이 말씀하신다, 말씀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평소에는 잘 안 들렸는데, 평소에는 잘 안 들리는 게 아니라 내가 들으려고 안 했는데 내 귀를 꽉 막고 내 소리, 내가 만든 소리, 내가 듣고 싶은 소리만 들었는데 광야에 가면 어쩔 수 없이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는 것이 광야다. 이것이 구약 성경이 말하는 광야의 소중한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왜 지금 광야에 가셔서 시험을 받으시는가? 사도 바울이 왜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로 아라비아의 광야 사막으로 가서 삼 년 동안 거기서 있었는가? 성경의 중요한 이 사건들은 오늘 광야 같은 이 세상을 사는 우리에게 들려주는 동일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광야, 그것은 비로소 우리가 내 소리를 막고 세상의 소리를 차단하고 오직 하나님의 소리에만 귀를 잘 기울일 수 있는 곳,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소리가 들려지게 되면 내가 지금 광야 같은 상황에 있지만 이 광야가 나를 무너뜨리고 나를 삼키고 나를 넘어뜨리는 광야가 아니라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처럼 광야에 꽃이 피고 광야가 하나님의 물된 에덴 동산이 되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함으로 말미암아 거기에서 세상을 향해 나아갈, 광야를 뚫고 나아갈 강력한 힘을 공급받는 것이 바로 광야다. 이것을 예수님이 광야의 시험을 통해서 또 우리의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이 광야에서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통해서 이제 바야흐로 공생애 시작이라는 이 엄청난 사역을 이루실 때에 직면하게 되는, 그것을 방해하는, 그것을 막으려고 하는 이 사탄에 대해서 예수님이 어떻게 대하셨는지 같은 맥락에서 우리가 이해를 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 상반절에 보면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셨다 그랬습니다. 광야는 또 한편 사탄이 유혹하는 곳입니다. 사탄이 유혹하는데 사십 일을 계셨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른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사십 일간을 금식하셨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금식해 보신 분 알겠지만 금식하면요, 한 삼 일만 되면 모든 게 다 먹을 거로 보입니다. 막 평소에 먹고 싶었던 것이 왜 그때면 더 생각이 나는지 막 머릿속에 생각 속에 막 닭다리 좋아하시는 분 닭다리가 막 지나가고 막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사십 일을 금식하셨을 때에 가장 취약점은 이 먹는 것에 대한 생각 유혹이 아니겠습니까? 사탄이 뭐라 그랬습니까? 야, 돌로 떡 만들어 먹어라. 너 전능자 아니냐? 돌로 떡 만들 수 있는데 뭘 주저하냐? 이 어떤 책에 보면 이스라엘 이 광야에는 돌이 참 많답니다. 뭐 제주도 돌보다 더 많은가 보네요. 그래서 천사들이 돌을 막 보자기에 싸서 운반하다가 실수로 보자기가 찢어져서 돌이 많이 떨어진 것이 유대 광야다라고 할 만큼 돌이 지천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 흔한 돌 만들어서 예수님도 먹고 굶주린 백성들도 먹이면 뭐 좋고 뭐 좋은 거 아니냐, 그런 논리입니다. 그러니까 사탄은요, 우리를 쓰러뜨릴 때에 아무거나 안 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제일 취약점을 공격을 해요. 사실은 우리 몸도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마다 자기가 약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과로하거나 어떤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 부분이 항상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탄은 항상 우리 약점을 노리고 그걸 아킬레스건을 찌른단 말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렸었을 때에 사탄의 최후의 유혹이라는 책에서도 말하는 것처럼 어떻게 유혹을 합니까? 야, 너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냐? 당장 내려와. 어, 하나님의 아들이 이러고 왜 있어? 빨리 내려와. 아, 정말 보통 우리 같으면 내려올 뻔하게만 강력한 유혹입니다. 자, 예수님이 왜 이러한 시험과 유혹을 당하셨는가? 히브리서에 보면 그 이유를 잘 설명해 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시험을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시험받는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 그랬습니까? 시험받는 우리를 따라서 도우신다. 아, 그렇죠, 여러분. 오늘도 이제 우리가 천국 완성 예시가 어렵습니다만 자신의 엄마, 어머니, 아버지를 잃어보지, 잃어보지 않은 분은 사실 진정한 위로를 잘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내 아버지, 어머니를 천국에 보내본 분, 또 말입니다. 자녀가 부모보다 먼저 이 세상을 떠나는 그 충격적인 큰 슬픔은, 그것을 경험해보지 않은 분은 사실 그 마음을 몰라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그런 경험을 가진 분이 가서 손 한번 꼭 잡아주고 눈물 한번 흘려주면 굉장한 치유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왜 이러한 시험을 당하셨는가? 우리가 사는 인생 늘 시험받는 광야길을 가는 우리들, 그런 우리의 삶을 예수님이 미리 경험하시고 그러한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 체휼이라는 말을 옛 성경에 썼습니다. 체휼. 아침 새벽에 나가 별 보고 들어오는 파김치가 되는 그 자녀를 바라보는 그 어머니의 참 애린 마음, 이게 체휼이에요. 예수님의 시험 받으실 아무런 필요가 없은 예수님이 왜 시험을 받으셨는가? 우리를 향해 그러한 민망히 여기는 마음을 갖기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 인생 가운데 지금 큰 시련에 계신 분은 예수님이 시험받는 여러분보다 더 마음 아파하시고 짠한 마음으로 여러분을 지금 바라보시고, 그러한 예수님의 마음을 여러분이 공감하고 손을 내밀면 예수님이 언제든지 여러분 손잡아 이끄실 수 있는 도우실 준비가 되어 계시다. 그 사실을 여러분이 믿음의 눈을 떠서 바라보고 실행한다면 오늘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받으신 사건의 그 중요한 의미를 여러분의 삶 속에서 친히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쓰이는 예수님이 시험 당하신 사건이 동사가 현재형으로 쓰였다는 사실을 또 하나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시험 받으신 사건은 과거의 사건이었는데 왜 현재형으로 기록해 놓으셨을까?
그것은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당하는 시험을 예수님은 늘 오 분 대기조처럼 출동하셔서 도우실 그러한 놀라운 분이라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전서 십 장 십삼 절에서 시험에 대해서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가 시험 당할 때에 뭘 내주신다고요? 다시 피할 길. 네. 어디를 가도 공공기관 그런 데 가보면 만일에 사태 사고가 나면 비상구가 어딘지를 요즘 다 이렇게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리로 가면 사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다. 그것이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현재형으로 기록된 중요한 이유는 오늘 내가 시험을 당해. 여러분, 시험을 당한다는 것은 시험을 당한 그 사람은요, 그 순간 마치 커다란 그릇이 통이 와서요, 나를 완전히 덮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안 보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성도, 지성도, 감성도, 영성도 다 차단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어디로 갈지를 몰라요. 그때에 주님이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피할 길을 보여주시는, 이쪽으로 가면 산다, 이쪽으로 가면 다시 회복이 된다, 이쪽으로 가면 다시 일어날 수 있다. 이것을 예수님이 지금 광야의 시험 사건을 통해 우리에게 분명히 계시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광야에서 들짐승과 함께 계셨다 그랬습니다. 이 광야 자체도 힘들고 어려운 데에 광야에는 그 당시에 수많은 들짐승들이 사람을 해하는 무시무시한 곳이었다고 합니다. 광야의 고독, 그리고 들짐승이 언제 나타날 줄 모르는 공포, 고독과 공포, 이것은 예수님이 경험하셨던, 그리고 이 시대에 오늘 우리들이 가장 큰 우리를 쓰러뜨리기 위해서 늘 우리에게 다가오는 무서운 두 감정이 아니겠습니까? 고독, 공포, 두려움, 이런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점령하기 시작하면 제 아무리 믿음의 용사들도 갑자기 하루아침에 폐전병처럼 살아갑니다. 고독과 공포가 갑자기 우리 가정을 뒤덮으면 어제까지 천국이었던 우리 가정이 갑자기 지옥처럼 싸늘해져 버립니다. 고독과 공포가 교회를 휩쓸면 엄청난 부흥을 이뤘던 교회가 삽시간에 돌무더기만 남아있는 그런 곳으로 변해버리게 만드는 것이 이 고독과 공포입니다. 주님은 시험 받으시면서 이미 이것을 다 경험하셨습니다. 고독과 공포에 시달리는 우리를 능히 도우셔서 그곳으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셔서 하늘의 평안, 하늘의 위대한, 위대한 동행, 따뜻함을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사는 오늘 이 시간 광야이십니까? 그 광야에서 춥고 배고프십니까? 고독과 공포 때문에 날마다 잠 못 이루고 시달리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을 도우실 예수님이 오늘 광야에서 시험 받으실 아무런 필요가 없으신 예수님이 오늘 나 때문에 나를 위해 시험을 받고 계시다는 이 소중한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그 광야에서 하나님의 진정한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의 힘으로 오늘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시험과 유혹을 담대하게 뚫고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거운 시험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날 구원해 주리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한 신앙인의 아름다운 찬양의 고백이 바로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헛된 것들로 우리를 채우기 위해 사탄은 예수님을 시험한 것처럼 우리를 시험합니다. 돌로 떡 만들어 먹어라. 세상 만국의 영광을 보여주며 절해라. 성전 꼭대기에 뛰어내린 너의 위대함을 증명하여라. 그릇된 공명심, 헛된 영광으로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유혹하고 그런 것들로 우리를 채우려고 하는 이 시대에 예수님이 보이셨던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시험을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님에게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하늘의 위대한 하나님의 위로와 하늘의 영광을 천사들이 전해주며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오늘 본문의 마지막 이 대목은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무엇으로 우리 인생을 채울 것인가, 무엇으로 승리할 것인가에 대한 선명한 아름다운 해피엔딩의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시험받으신 예수님, 오늘 시험받는 나를 위한 주님의 위대한 결단이었음을 깨닫고 오늘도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인생 순례의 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인생 광야 속에서 비로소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나홀로 시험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우리보다 더 안타까운 마음으로 우리를 체휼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으로 이 광야의 이 고통과 아픔이 인생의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로 변화되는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주십시오. 기도하시고 슬픔을 당한 유족들과 모든 장례 절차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우리 중등부 자녀들 이제 오늘부터 내일까지 수련회가 있는데 은혜로 채워주시도록, 또 고등부 우리 자녀들 내일 저녁에 한돌 우리 축제 있는데 하나님 한돌 잔치 가운데 큰 은혜를 주시고, 또 내일 오전에 음악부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농아부 농인들 어, 육지에 있는 농인교회 어, 참관하고 배우기에 육지로 가게 되는데 모든 과정을 지켜주시도록 환우들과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우리 주의 한번 외치고 합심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인생 광야의 여정을 지날 때에 그렇게 들리지 않았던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광야에서 고독과 공포를 이겨내신 주님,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의 마음과 가정과 교회를 뒤덮고 있는 이 고독과 공포의 먹구름을 걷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무리 큰 시험도 찻잔 속의 태풍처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이겨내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라 말씀하셨던 놀라운 치유와 회복이 이 새벽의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에 강력한 태양처럼 떠올라 저 정오의 높은 곳을 향해 담전하는 태양처럼 다시 벌떡 일어나 새로운 비전과 새로운 사명을 향해 달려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무거운 시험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지는 인생 되지 말게 하시고, 늘 도우실 준비가 되어 계신, 피할 길을 예비하고 계신 그 주님의 놀라운 손길에 이끌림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승리의 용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내일 있을 많은 주여 수련회와 또한 아버지 세미나, 또한 모든 주여 발표의 잔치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하늘의 잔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슬픔을 당한 유족을 위로하시고 모든 장래 예식 가운데 하나님 임재하시사 친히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돌린 방송 선교위원회를 붙드시사 예배의 소중한 귀한 역할을 담당하는 우리 방송위원회 한 분 한 분에게 하늘의 지혜와 권능을 더하여 주시고, 또한 세계 복음화를 위해 불철주야 선교 바자를 위해 애쓰고 힘쓰는 모든 위원들 한 분 한 분에게 사도 바울의 뜨거운 심령과 아버지 하나님 주셨던 놀라운 주여 영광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후 선교 바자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모든 성도님들 내일처럼 여기고 하나님 나라와 영광, 하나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라신 말씀에 순종하여 주여 하나님 앞에 큰 영광 돌려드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오늘도 지금 이 시간도 질병 때문에 수많은 어려운 인생의 시험으로 말미암아 주여, 눈물을 흘리며 어쩔 줄 몰라 쓰러지는 주여 우리 성도님들마다 주여 긍휼히 여겨주시는 주님 찾아가셔서 주여 함께 아파하여 주시고 주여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늘 소망 천국 소망 믿음 잃지 않도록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시험에 빠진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광야에서 친히 시험 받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시험받는 우리에게 피할 길을 예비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담대하게 이 모든 시험을 뚫고 나아가 이 광야 속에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새벽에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오늘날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한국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 세계 흩어져 복음을 전하는 모든 선교사님들 가운데에 또한 오늘 이번 한 주간 찬양 반주로 하나님 앞에 영드린 귀한 권사님의 손길과 하시는 모든 일들 가운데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